경기지역 시내버스 요금이 인상됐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 도입 등이 가장 큰 원인인데요. 경기도와 업체, 노조가 요금이 오른 만큼 버스의 서비스 질 개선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이상범기잡니다.
시내버스 요금이 일제히 인상됐습니다. 일반형은 이백 원, 순환 버스는 사백오십 원을 더 내야 합니다. 요금 인상에 따라 버스 서비스 질도 손봅니다.
경기도 버스가 요금 인상과 더불어서 정말 서비스가 많이 좋아졌다, 탈만한 버스다, 좋은 버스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도록.
먼저 교통비를 지역화폐로 지원합니다. 만 십팔 세까지는 팔만 원, 대학생은 연간 십육만 원입니다. 무료와 할인 대상도 확대합니다. 만 육 세 미만은 세 명까지 요금이 면제되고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이전은 기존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 편의를 위해 광역버스를 늘리는 한편 시내버스에서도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버스 노조 역시 안전한 버스 운행을 약속했습니다.
불친절, 난폭운전, 부정차가 사라지도록 노동조합이 먼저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경기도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천이백칠십이억 원을 투자해 서비스 질 개선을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